나는 어떤 존재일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이 질문이 마음을 스칠 때가 있으신가요? 삶 속에서 자꾸 작아지고 가치가 흔들리는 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말씀을 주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은 우릴 그냥 만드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을 담아 가장 귀하게 빚어내셨습니다. 우리가 지치고 실패하고 실수해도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가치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내 형상을 가진 존재라는 변함없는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내가 사랑으로 만든 존재다. 너의 가치와 존귀함은 내가 정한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지으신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치, 그분이 빚으신 형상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걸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